여러분, 이거 진짜 효과 대박이에요.
소중한 개인정보 지키는 방법 중구청 홍보실에서 알려드릴게요.
첫 번째, 비밀번호 바꾸기.
아우, 야야. 요즘 비밀번호 자주 바꿔야 된대. 내나 같은 비밀번호로 여러 계정 쓰모 위험에 노출될 확률이 훨씬 커진다 아이가. 아, 맞다. 또 다른 사람이랑 비밀번호 공유하면 겁나 위험하지. 잘 알지?
두 번째, 발신자 확인하기.
아따, 요즘은 잘 아는 발신자라 해도 위험할 수 있단께. 아, 급한 마음에 막 문자나 이메일 허벌나게 빨리 클릭해보면 큰일 난단께. 아, 잘못하다 모르는 발신자가 보낸 링크 눌러보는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해야 쓰지.
세 번째, 우편물 방치하지 않기.
우편물에 내 정보가 잔뜩 들어가 있으니까 그날 버리면 안 돼요. 아, 누가 그거 주워다가 써먹으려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단께요. 아, 그러니 꼭 챙겨서 조심해서 버려야 해요.
마지막은 안!
아이고, 개인정보 털려부른 거. 그럴 땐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 허당 쓰주게 맞춤. 우리가 우리 정보는 꼭 지켜나가며 합주게.
이게 맞나?
아닌 것 같다. 좀 모르겠다.